안녕하세요. 식품 큐에이 현직자 권력애호가입니다. 오늘은 면접만 가면 너무 긴장이 돼서 말을 잘 못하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을 준비해봤어요. 면접에 가면 왜 긴장을 하게 될까요? 다양한 이유가 있을 거예요. 이 기업에 꼭 취업을 하고 싶거나 취준생활을 어서 끝내고 싶은 마음이 삼십 분 정도의 짧은 면접 시간 동안 면접관이 원하는 정답을 말해야 된다는 강박증을 만들기도 하고, 낯선 사람 앞에서 나에 대해 표현하는 게 두려운 분들도 있을 거예요. 정도의 차이가 있겠지만 모든 사람들은 다 똑같은 심적 부담감을 가지고 있을 거예요. 면접이 아니더라도 낯선 사람과 단 둘이 얘기하는 상황에서도 많은 긴장이 되기도 하니까요. 우리는 왜 긴장을 할까요? 바로 익숙하지 않은 환경에서 성공할 수 있을지 모르는 행동을 할 때 긴장을 하게 되죠. 그래서 지금 여러분께서 긴장하고 있는 이유가 내가 성장하고 있는 과정이다 라고 긍정적으로 받아들이셨으면 좋겠어요. 저도 신입사원 면접과 이직 면접을 수십 번 경험해 봤지만 모든 면접이 긴장되었던 것은 동일했어요. 얼마나 그 기업에 가고 싶은지에 따라 정도가 다르긴 했지만요. 그런데 면접을 점점 경험하다 보니까 면접을 준비하는 시간도 많이 줄어들었고 면접에서도 긴장을 많이 하지 않는 방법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경험했던 면접 때 긴장감을 줄이는 현실적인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. 첫 번째로 면접 때 대본대로 말해야 내 말이 온전히 전달될 것이라는 생각을 버리세요. 면접을 준비하면서 모두 예상되는 질문 리스트마다 어떤 답변을 할지 대본들을 작성해 본 경험이 있으실 거예요. 저도 마찬가지입니다. 면접 경험이 별로 없던 시기에는 일 분 자기소개와 지원동기, 나의 강점, 성격의 장단점 등 예상되는 필수 질문들에 대해서 모든 대본을 작성해 두었어요. 제가 작성했던 대본 예시인데요. 글자 크기 팔 포인트로 예상 질문 열네 개에 대해서 답변 대본을 작성해 두었었어요. 그런데 여러분은 이거 다 외울 수 있으신가요? 저도 면접 초기에는 제가 어떤 내용을 작성해 두었는지 기억도 나지 않고 말하다가 기억이 나지 않으면 내가 쓴 대본대로 말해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말하던 중간에 멈춰버렸던 경험들이 있습니다. 이런 경험들을 하다 보니까 면접을 준비할 때 대본을 외워서 말해야겠다는 생각이 잘못되었다고 느끼게 되었어요. 그래서 그 후로는 예상 질문에 대한 키워드들과 꼭 말해야 할 항목들만 정리를 해두고 면접 자리에서 키워드들로 말을 하는 식으로 면접을 치르게 되었습니다. 한 예로 어떤 기업에서는 자기소개를 하기 전에 면접관과 스몰 토크를 오 분 정도 길게 나누는 곳이 있더라고요. 그 기업에서 이제 면접을 시작해 볼까요? 하면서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해보라고 하는데 제 이름과 경력들에 대해서 이미 스몰 토크 과정에서 다 얘기를 했는데 내가 준비한 자기소개에 대해서 어떤 부분을 빼야 할지 즉석에서 고민해서 답변을 해야 되더라고요. 면접에 가시면 정말 다양한 상황들에 마주하게 될 거예요. 그런데 내가 대본대로만 외워서 그대로 답변해야겠다는 강박증에 사로잡혀 있다면 다양한 돌발 상황들에서 대처하기 어려울 거예요. 대본을 작성해보는 연습은 꼭 해봐야 하지만 그대로 외워서 말해야겠다라고 강박증을 가지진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가족이나 친구들과 얘기할 때 대본이 없어도 내가 하는 말들을 다 이해하고 웃어주잖아요. 내가 하고 싶은 말들의 키워드를 잘 기억해두고선 그 키워드들로 그 면접의 상황과 분위기에 맞춰서 잘 말씀드리는 연습을 해보시길 바래요. 두 번째로는 예상치 못한 질문이 나왔을 때 여러분의 생각을 정리할 시간을 가지는 것에 부담을 가지지 마세요. 면접을 진행할 때 여러분이 예상하지 못한 질문이 나올 때가 있을 거예요. 내가 마땅한 경험이 없을 수도 있고 어떤 경험이 이 질문에 적합할지 고민하는 시간이 필요할 수도 있어요.
그럴 때 여러분께서 얼른 답변해야겠다는 조급한 마음은 내려두시고 더 적합한 답을 고민하는 충분한 시간을 가져보세요. 우리가 느끼기엔 엄청나게 많은 시간이 흘러가는 것 같지만 질문을 하고 답변을 기다리는 면접관의 입장에서는 나의 질문에 충분히 고민할 시간을 주고 그 고민의 결과로 적합한 답변을 피드백 주는 모습이 나의 질문에 동문서답하는 모습보다 더 진중해 보이고 말이 통하는 인재로 느껴질 거예요. 저도 면접 때 같은 경험이 있어요. 당연히 준비했어야 할 질문이지만 갈등이 있었던 상황에서 대처했던 경험에 대해서 설명해달라는 질문을 대표이사님이 하셨는데요. 사실 정말 떠오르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혼자 생각하는 시간을 일 분 정도 가진 것 같았는데 생각하는 시간이 길어지니까 같이 참석한 면접관께서 군대 시절이나 다양한 경험을 말해도 괜찮다 이렇게 말씀을 주셨어요. 그런데 저는 회사 일과 관련 없는 상황은 질문 의도와 맞지 않는 것 같아서 십오 초 정도 더 생각을 한 후에 회사에 있었던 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. 면접 중에 상당히 많은 시간을 제 생각을 정리하는 데 썼지만 결과는 합격이었습니다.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점은 면접 중에 본인이 생각을 정리하는데 부담을 가지지 않으셨으면 좋겠다. 충분히 본인의 생각을 정리하고 말해도 괜찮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세 번째로는 당연한 얘기지만 면접을 많이 경험해 보세요. 최대한 많은 공고에 지원해 보시고 내가 목표로 하는 기업이 아니더라도 면접의 기회가 있다면 꼭 참석해 보세요. 일 대일 모의 면접으로 한 시간에 십만 원씩 내고 면접 경험을 쌓으시는 분들이 꽤 많으시던데요. 서류 전형을 통과하기 시작한 순간부터 다른 기업에서도 서류를 통과하는 케이스들이 자주 나타나게 될 거예요. 그러면 내가 희망하던 기업이 아니더라도 꼭 면접에 참여하셔서 무료로 모의 면접을 받아보시길 바래요. 그 면접에서 내가 준비하지 못했던 질문이 나올 수도 있고 다른 질문의 답변으로 준비했던 것들이 이 질문에서 쓰일 수도 있고 막상 답변을 해봤더니 좋은 내용이 아닌 것 같다는 경험을 쌓을 수 있으실 거예요. 요즘 채용 공고 자체가 많이 나오지 않고 있지만 나의 강점과 경험들을 자소서에 잘 작성하셔서 서류를 꼭 합격하시고 최대한 많은 면접 경험을 쌓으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면접은 누구에게나 떨리고 긴장되는 일이에요. 다른 사람에게 나를 표현해서 성공해야 하는 모든 일은 떨리고 긴장하게 됩니다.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 방법이 뻔할 수도 있고 동의가 되지 않을 수도 있어요. 그래도 언젠가 혹시라도 이런 상황을 마주하게 된다면 한번 제가 말씀드린 방법을 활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지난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린 게 있죠. 면접에서는 여러분의 첫인상, 이미지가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합니다. 못 보신 분들께서는 우측 상단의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요. 개인마다의 상황은 각기 다르기 마련이죠. 그래서 더 직접적인 도움을 드리고 싶어서 취업 스터디를 진행 중입니다. 현재 일 기 취업 스터디원 분들과 진행 중인데요. 취업 스터디에 참여해서 본인에게 맞는 조언을 들어보시고 싶은 분들께서는 고정 댓글에 참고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